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27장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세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하니라. 이튿날 시돈에 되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니 또 거기서 우리가 떠나가다가 맞바람을 피하여 구브로 해안을 의지하고 항해하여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러 거기서 백부장이 이달리아로 가려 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우리를 오르게 하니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항해하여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라세아시에서 가깝더라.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하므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감고 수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으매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은 이제 바울이 드디어 이제 로마를 향해 출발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바울이요, 계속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반드시 로마로 가야 된다. 가야만 하는 이유가 있다. 또 가서도 예루살렘에서 했던 것과 같이 또 로마에서도 이 일을 내가 감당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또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들어왔던 대로 바울은 2년 동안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드디어 이제 로마로 갈 수 있게 됐구나라고 하는 마음을 갖게 된 거죠. 여러분, 그 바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마 그 올림픽에 나가는 선수들 그런 마음이지 않았을까. 야, 이제 드디어 로마로 가는구나 라고 하면서 로마를 생각하면은 내 그 아드레날린이 막 이렇게 솟구쳐 올라오는 아마 그런 마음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로마까지 뭐 금세 갈 줄 알았어요. 그냥 배만 타면 바로 그냥 쑥 갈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한번 말씀을 보세요. 4절 처음에 보면 또 거기서 우리가 떠나가다가 맞바람을 피하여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7절도 좀 보세요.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함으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8절에 보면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바울과 함께 또 탔던 배에 탔던 사람들이 바로 그냥 로마로 도착할 줄 알았는데 가는 곳마다 지금 바람이 불고 굉장한 위험한 상황에 놓여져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뭐 이렇게 로마까지 가기가 어려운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한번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바울이 로마를 가는 것은 내 뜻과 내 계획대로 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해 주신 대로 가는 길인데 아니 이 일이 왜 이렇게 안 풀리는가? 아니 분명히 하나님이 가라고 해서 나는 거기에 순종해서 그래서 배를 타고 로마로 가는데 일이 왜 이렇게 안 풀리는가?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는 거 여러분 아니겠어요? 우리도 이럴 때가 있습니다. 아니 우리도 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제대로 문제가 풀리지 않는 경우 우리도 만나게 되잖아요. 마음이 답답하고 속이 상하기도 합니다. 또 날씨를 보니까 날씨가 영 심상치가 않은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바울이 아니 지금 내가 보기에 배를 타고 가는 건 좀 무리다. 지금 출발해서는 안 된다. 좀 배를 멈췄다가 잠깐 있다가 우리 출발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바울의 이야기를 듣겠냔 말이에요. 지금 바울의 처지는 지금 죄수 이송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죄수여서 이 사람을 로마까지 데려가는 사람들에게는 그냥 죄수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칫 배를 세우고 시간을 끌었다가 이 바울이 틈을 타 도망갈 수도 있는 그런 마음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네가 뭘 알겠느냐.
그리고 선장들이 지금 선장이 가도 괜찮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또 지금 선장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빨리 가서 그 베닉스라고 하는 곳에 가서 겨울을 좀 지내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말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백부장, 선장 다 지금 배 출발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선장이 듣기에 지금 출발해도 좋을 것 같다라고 하는 말을 들었고 또 모든 사람이 다 듣기에 그게 더 합리적인 것 같다라고 하는 선택도 했습니다. 근데 때마침 순풍, 계속해서 지금 뭐 날씨가 좋지 않다가 갑자기 순풍이 부는 그때를 맞이하는, 야 이때다 싶어서 이제 배를 출항시키게 되는 거죠. 근데 얼마 가지 못해서 배를 출발해서 얼마 가지를 못해가지고 자신들이 믿었던 그 마음들이 다 완전히 풍지박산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순풍으로 지나갔던 바람이 뭘로 변하느냐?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으로 바뀌게 됩니다. 막 바람이 불면서 강풍이 불고 막 그 배 위가 혼란스럽게 막 좌우뚱하면서 완전히 배가 뒤집힐 정도의 비바람이 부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여러분, 그 배가 태풍 위에 있으면 그 누구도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선장도요, 아무리 많은 경험을 가지고 노하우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아니 망망대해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비바람이 붑니다. 태풍이 불어요. 도저히 살아날 수 있는 길이 없거든요. 사람들은 다 거기에 탄 승객 모두가 다 아비규환이 되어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난리가 난 거죠. 나 죽겠다. 나 먼저 살려라. 막 소리를 지르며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뭐 금방 그치겠지가 아니고요. 몇 날 며칠 계속해서 이 비바람 태풍이 불어오는, 야 우리 완전히 이제 여기서 죽겠구나라고 하는 이런 상황까지 지금 벌어지게 된 겁니다. 그때 말씀 보시죠. 여러분, 바울이 어떤 말을 하느냐. 24절의 말씀을 좀 보세요. 24절에서 26절까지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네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지금 다 태풍이 막 불어가지고 사람들이 막 죽겠다 막 난리치고 있는 그런 상황에 바울이 이야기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신다고 보호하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우리는 로마까지 도착하게 될 거다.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 배는 로마까지 가게 될 겁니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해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상황을 그냥 텍스트로 보니까 이게 뭐냐 그런가 보다 이런 상황이 되겠지만, 여러분 한번 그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비바람이 불고 막 광풍이 불면서 태풍이 몰아치고 망망 가운데 배 하나 떠 있고 거기 사람들이 다 죽겠다라고 막 소리치고 있는, 아니 상황만 보면 완전 좌절이에요. 이거는 낙심이 듭니다. 죽을 것 같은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런 말은요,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그런 말이에요. 아니 왜 이렇게 우리가 됐느냐, 힘들어 죽겠다, 또 아무것도 우리 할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는 그 상황에 처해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렇지 않았어요. 지금 눈에 보이는 상황과 환경에 얽매이지 않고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어지는 거죠. 여전히 광풍 불고 있었고, 여전히 태풍 불고 있었고, 여전히 비바람이 불고 있었고, 여전히 배는 혼비백산인 그런 상황에 바울이 소리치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우리는 살아남을 거니까 끝까지 잘 견뎌라 라고 바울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태풍 속에서 바울은 하나님을 봤습니다. 아무도 못 봤는데 바울은 하나님을 봤어요. 사람의 말에 기울이지 않고 상황에 매몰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나에게 해주신 말씀을 붙잡고 이야기하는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으로 나갑니다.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의 말들이 우리의 귀에 들어와요. 여러분, 우리는 누구를 따라가야 되느냐? 어디에 집중해야 되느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 하나님이 나에게 하라는 대로 그것을 붙잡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 할 일을 하게 되는 겁니다. 상황이 바람이 불던 비바람이 치던 태풍 속에 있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대로 가는 그런 믿음이 필요한 거죠. 누가 그랬어요, 여러분? 다윗이 그랬잖아요. 골리앗 앞에 그랬습니다. 아니, 골리앗 앞에서 사람들 다 죽겠다고, 우리는 이제는 끝났다, 우리 상황 완전히 이제 무너질 거다라고 이야기했던 이스라엘 사람들 속에서 다윗은 어떻게 이야기했어요? 나는 만군의 하나님을 믿고 나가겠다. 그분만 의지해서 나는 나가겠다. 나는 칼과 창과 단창 없지만 믿음으로 나가겠다라고 골리앗에 집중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집중했습니다. 사람들에게 집중하지 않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한 거죠. 오늘 여러분 이 새벽에 세상으로 나가기 직전에 다시 한번 여러분 나를 돌아보는, 나는 어디에 집중을 하고 있는가, 누구를 바라보고 있는가, 사람의 말인가, 다른 사람의 말인가, 상황적인 그냥 거기에 빠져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정말로 능력이 되는가, 믿음으로 그 말씀을 붙잡고 나가는가.
오늘 하루 여러분 믿음으로 말씀으로 그 말씀을 붙잡고 담대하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울은 지금 녹록치 않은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사람들의 분위기를 보면 또 그들의 말을 따르면 낙심하고 좌절하기 쉬운 상황입니다. 그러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봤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오늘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